최근 프로축구 K리그 원에서 돌풍을 일으키며 선두권 경쟁을 벌이고 있는 강원에프씨가 이번 주말부터 강릉에서 홈경기를 치릅니다. 리그 최고 흥행 카드가 된 강원에프씨의 경기를 위해 가변석이 추가 설치됐고 홈 원정 응원단 사이에는 티켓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기태 기자입니다.
적어도 현재까지 올 시즌 프로축구 K리그 원 최고의 흥행카드는 강원에프씨로 귀결되고 있습니다. 브라질 공격수 야고와 이상헌, 양민혁이 이끄는 공격 축구는 강원에프씨를 리그 선두권에 올려놨습니다. 열일곱 경기를 치른 현재 구 승 사 무 사 패, 승점 삼십일 점으로 이 위에 오르며 선두 울산 에이치디를 일 점 차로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 지난주까지 춘천에서 홈경기를 치른 강원에프씨는 이번 주말부터 클럽하우스가 있는 강릉에서 남은 홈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올 시즌 남은 모든 홈경기가 열릴 강릉 종합경기장도 새 단장을 마쳤습니다. 홈 서포터즈석에만 있던 가변석을 중앙까지 삼천 석 규모로 늘려 접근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관중과 선수들이 더 가깝게 교감하며 호흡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면서 강릉 홈경기 티켓은 매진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강원 에프씨 선수들과 함께 구도 강릉의 축구 열기를 느낄 수 있도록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강원 에프씨가 강릉 홈구장에서 연승을 이어갈 수 있도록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연승에 성공한 강원에프씨는 강릉 홈경기를 계기로 육 연승을 넘어 더 큰 목표를 향한 도전에 나섭니다. 당초 목표였던 상위 스플릿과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진출 도전에도 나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레이트 유니온이라는 구단 슬로건에 맞게 강원특별자치도민 모두를 아우르며 K리그 최고의 구단으로 자리매김한다는 계획입니다.
이거의 기세를 이어서 강릉으로 이어가서 저희들이 어, 강릉에서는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서 많은 분들이 올해 굉장히 주- 음, 높은 기대를 하고 계실 것 같은데 거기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강원에프씨는 오는 토요일 오후 일곱 시 강릉 종합경기장에서 김천 상무를 상대로 육 연승 도전에 나섭니다. G1 News 김기태입니다.